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저부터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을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함께 읽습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어, 이 믿음이 연약할수록 부딪힐 게 많습니다. 또 거칠 게 많고요. 어, 믿음이 우리가 성숙하고 성장, 성장할수록 어, 그렇게 부딪히는 것이 작아지고 어, 없어지는 것이죠. 어, 예전에는 믿음이 연약할 때에는 어, 별것도 아닌 말 한마디에 상처도 받고 또 마음이 또 이렇게 삐뚤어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믿음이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면 웬만한 말을 들어도 패스가 되는 거죠. 패스. 어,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어. 이게 이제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할수록 어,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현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넓어지는 거죠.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사람이 연약하니까 그럴 수 있어. 아, 그러나 우리가 이제 믿음이 연약할수록, 특별히 교회 생활을 이제 처음 시작할수록, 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것도 부딪히고 저것도 거치고, 어, 이게 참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교회 안에는 그렇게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함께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모여 있기 때문에, 한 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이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이 믿음이 연약하여 많은 것들이 부딪히는 그런 성도들을 품을 수 있고 또 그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덕을 세우고 화평의 일을 또 의와 평강과 희락을 우리가 추구하는 일에 힘을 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믿음이 연약하여 부딪히고 거치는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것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깨어지지 아니하도록 본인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 힘을 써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아, 그것이 성숙이고 그것이 바로 성장의 표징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특별히 당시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이 갈등 중 핵심 중에 하나가 속되게 여기는 것. 어떤 사람은 그것을 매우 세속적으로 여기는데 어떤 사람은 매우 그것을 뭐 그렇게 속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드라마를 보는 것을 막 정죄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드라마 보는 게 성경 보는 것 다음으로의 낙이에요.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 안에 어, 참 이건 속된 것이다, 아니면 이것은 거룩한 것이다, 구별된 것이다를 판단하는 기준들이 다 다른 거예요. 한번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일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런 영화 보면 안 돼. 그런 영화 안에는 매우 세속적이고 인본주의적인 그런 사상들이 녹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 영화 보지 마라고 되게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본인은 그런 자기가 보기에 그런 세계관이 담긴 드라마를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이중적인 잣대 때문에 어, 상처를 입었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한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속되다 속되지 않다로 여기는 것이 다 자기 기준이거든요. 자기에게 맞는, 자기에게 안 맞는 건 속되게 여길 수 있고 또 자기에게 맞는 것은 또 속되지 않다 이렇게 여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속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속되지 않을 수 있다. 근데 특별히 로마에 있는 이 교회 안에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음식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음식. 십오 절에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이 음식의 문제죠. 율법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음식이 있었죠. 속된 음식이 있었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허용된 그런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는, 당시 로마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구약의 율법에 명시하고 있는 그 음식법에 묶여서 이 성경에서 율법에서 속되다 한 그 음식을 먹는 자를 계속해서 정죄하고 그 음식 율법에 묶여 있는 그런 사람들과 그것부터 자유케 되어 해방되어 마음껏 먹는 그런 형제들 간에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 음식을 먹지 않는 자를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율법에 묶여서 그 음식을 속되다 하여 먹지 않는 자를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래서 그 음식의 율법에 따라 그 음식을 먹는 자를 막 비판하고 그것은 속된 일이야, 그것은 너를 더럽히는 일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그 음식을 먹는 그 사람 형제의 마음에 근심을 가져다 주게 되므로 그 형제가 그 음식으로 망하지 않겠느냐, 그 교회에 다시 나오고 싶겠느냐. 아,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은 과거에 예수님께서 이미 다 완성하신 그 과거에 그 음식에 관한 그 율법에 묶여서 형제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다. 사랑으로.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그 형제를 너의 그 음식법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네 음식 때문에 망하지 않게 하라. 라고 아주 간곡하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이게 율법주의적일수록 아주 강하거든요. 그리고 정죄적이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율법주의와 율법적인 건 좀 다르다. 물론 이게 좀 말장난 같긴 합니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되죠. 심지어 저는 구약의 율법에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 이 구약의 율법에 따른 그 음식법을 열심히 지켜 행하는 거, 그거 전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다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본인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면야 뭐 상관이 없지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이미 그 음식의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된 형제를 비판하기 시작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잘못된 것이죠. 본인이 그렇게 사는 거야 상관이 없어요. 본인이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그렇게 철저하게 음식 율법을 따라 행할 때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거룩하고 구별된 자로 세워질 수 있다라고 믿는다면 그거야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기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하여 그것을 정죄하고 비난하면, 비판하면, 그리고 당신은 속되다, 당신은 거룩하지 않다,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그 사람은 그 음식법 때문에, 내 기준 때문에 그 사람이 망하게 된다. 그 죄값을 당신은 어떻게 지불할 것이냐를 사도 바울이 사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 한 이야기를 들은 일이 있는데, 그 군대를 갔는데, 이제 군대를 가면 이제 어, 초코파이 하나로도 정말 그 마음에 참 큰 위로가 되잖아요. 어, 그래서 정말 초코파이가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곳이 군대입니다. 이 초코파이 때문에 군대를 가고, 아, 군대가 아니라 교회를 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뭐 그런 간증들을 참 종종 접하게 되는데, 이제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clears throat> 이제 병사들을 위해서 큰 파티를 준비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들과 또 예배, 크리스마스 파티 예배를 준비를 해서 이제 많은 불신자들 또는 많은 성도들을 초대해서 크리스마스 예배와 또 잔치를, 파티를 벌이는데, 어, 한 분이, 제가 아는 한 분이, 한 형제가 마침 그, 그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일을 마치고 가느라고 예배에 참여를 못한 거예요. 근데 마침 불이 나게 빨리 가려고 불이 나게 일을 마치고 딱 교회를 도착했더니 이미 다 예배는 마치고 이제 식사 시간이 된 겁니다. 근데 대뜸 어떤 분이 뭐, 뭐 그 파티를 섬겼던 다른 지역교회 교역자였는지 대뜸 그렇게 말하더래요. 말하더래요. 예배 드리지 않은 사람은 먹지 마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 이분이 완전히 상처를 입은 거예요. 제가 예배를 드리고 싶지 않아서 늦은 것도 아니고, 어, 정말 일이 있어서 그 일을 마치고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 예배 드리지 않은 사람은 먹지도 마세요. 먹지 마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게 농담이었는지 진담이었는지 뭐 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하여튼 분명한 것은 그 형제가 그 말에 완전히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교회를 완전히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교회를 안 다닌다는 거죠. 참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어떤 이런 율법주의적인 태도가 사랑으로 말미암지 않는 이런 율법주의적인 태도가 덕을 세우지 않는 그런 율법주의적인 태도가 화평을 추구하지 않는, 포용하지 않은 이와 같은 율법주의적인 태도가 나의 기준을 가지고 송과 석을, 송과 속, 성과 속을 구분짓는 그와 같은 율법주의적인 태도가 한 영혼을 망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목회적으로 매우 민감하고 예민하게 지금 권면하고 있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선한 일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하나님의 사업이란 뭘까요? 영혼 구원이죠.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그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마라. 이게 아주 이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그러므로 덕을 세우고 화평의 일을 추구하고 아, 음식으로 한 영혼을 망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와서 담배를 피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예배 마치고 나가서 어, 이렇게 뻐끔뻐끔 담배, 교회 와서 담배를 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니면 제가 이 똑같은 질문을 바꿔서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담배를 피는 사람이 교회를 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사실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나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느냐에 따라 이 질문에 대한 뉘앙스가 또 답이 사실은 사람들마다 달라질 수가 있죠. 어, 교회를 와서 담배를 피면 될까? 담배를 피는 사람이 교회를 오면 될까? 어, 어, 우리가 이 본질을 추구하자. 그래서 심지어 어떤 교회는요, 어떤 교회는 아예 그 교회 안에, 제가 한번 그 교회를 우연히 갔더니 그 교회 주차장에 흡연 구역이 따로 있더라고요. 흡연. 저는 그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교회 안에 성도들을 위한 흡연 구역을 주차장 한 그 편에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저는 조금 뭐 이렇게 담배를 피울 수 있도록 흡연 구역까지 만들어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하여튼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업, 영혼 구원의 사업을 위해서 어, 우리가 어, 다양한 어, 그런 상황과 또 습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넓은 그런 공동체, 넓은 어떤 그런 포용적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화평의 일과 덕을 세우는 일을 힘을 쓰는 것이 그것이 성도로서 마땅한 일이다. 그러나 그럴수록, 넓을수록요, 아주 날카롭고 분명한 진리의 기준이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가 넓을수록, 경계선을 넓힐수록 정말로 그 무엇으로도 흔들 수 없는 아주 견고한 기준, 그 무엇으로도 타협할 수 없는 기준, 아, 그 기준이 명확하게 세워져 있지 않으면, 그 진리가 명확하게 세워져 있지 않으면 결국 그 경계선은 있으나 마나한 경계선이 돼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 본질과 비본질, 본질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타협할 수 없지만, 음, 그러나 아, 이 본질을 우리가 분명하게 세운다면 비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 크고 넓히고 최대한 확장할 수 있는 만큼 확장시킴으로써 이 본질을 만날 수 있고 이 본질을 받아들일 수 있고 본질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그런 모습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더 교회의 이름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로 타협할 수 없는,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진리를 희석시키려고 하고 진리를 공격하고 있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 진리를 세워가는 교회, 진리를 지키는 교회, 진리를 위해서 싸우는 교회, 그러나 함께 동시에 그 진리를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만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도록 최대한 우리의 경계를 넓히고 넓히고 넓혀서 덕을 세우고 화평을 세우고 음식으로 영혼을 망하게 하지 않는, 나의 기준으로 한 영혼의 정말 그 운명을 망하게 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업을 감당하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시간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정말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뜨리는 그런 세대 속에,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진리를 무너뜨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그안의 진리의 모든 성도들 진리의 말씀에 깨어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이 진리를 지키고 진리를 따르며 진리를 위해 싸우는 우리 그안의 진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셔서 사랑의 마음으로 덕을 세우고 화평의 일을 추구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하나님의 사업을 감당하는 그안의 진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그 교회 이름 뜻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진리를 더욱 분명하고 선명하게 세우고 지키고 그 진리를 가르치며 지켜 행하게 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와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의 문을 넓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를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준으로 다른 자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사랑과 의와 평강으로 하나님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일에 힘을 쓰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번 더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신 그 구원의 손길, 능력의 손길, 위로의 손길, 평안의 손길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을 만날 때, 일을 할 때 하나님, 하나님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새 힘과 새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오늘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시옵소서. 새 능력을 주시옵소서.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나아갑니다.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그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사람을 만날 때, 또 일을 감당해야 할 때 사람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 사태도 이제 하루속히 종식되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이제 모든 일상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 같이 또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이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 백신도 속히 개발되게 도와주시고 치료제도 속히 나오게 도와주시어서 우리의 모든 일상이 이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대한민국의 위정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어서 잘못된 방향으로 그 정책을 펼쳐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를 구실로 하나님, 하나님 전체주의적인 그런 나라가 세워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사태도 하루속히 종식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전염병이 이제는 종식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하루속히 백신도 나오게 하시고 치료제도 나오게 도와주시어서 이제 우리의 모든 일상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정부가 올바른 정책으로 이 땅을 이끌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정책으로 이 땅을 하나님 이끌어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구실로 감시하고 통제하는 하나님 그런 나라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하루속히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교회를 향하여 내려진 이 모든 위헌적인 지침도 하루속히 해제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다시 모여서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우리의 일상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화평으로 덕을 세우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선한 소금과 빛의 그 영향력이 우리의 공동체 속에서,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드러나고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축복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온전하고 선명한 진리가 세워져 가게 도와주시고 그 진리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어둠과 흑암 가운데 있는, 또 사망과 저주의 사슬에 묶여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그 진리 가운데 돌아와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그 거룩한 나라를 누리는 그런 구원의 역사들을 일으켜갈 수 있도록 우리 그안에진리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